어떻게 나와? 나 잘 안 보여. 오! 나 언니 얼굴밖에 안 보여, 지금. 얼굴밖에 안 보여. 심각한 얼굴.
심각한 얼굴.
어.
서로 찍어줘.
언니.
기분이 어떻습니까?
기분이 너무 좋고 오길 너무 잘했고 날씨 너무 좋고 맛있고 <laughs> 바다 시원하고 <laughs> 햇빛 좋고 기분이 네 너무 좋아 진짜.
아니 근데 작년이랑 너무 달라.
그니까
어떻게 해야 되지? 이 연결고리를 어떻게 찾아야 되지?
작년에 우울 그 자체
<laughs> 막 그랬잖아, 막. 내 인생의 빌런이 누구이며.
그런 얘기했는데 지금 여기가 아파. 너무 무서워. 빌런은 햇빛이 없는 네덜란드. <laughs> 이비자로 오세요.
아, 나 지금 너무 아파, 여기.
나도 너무 보류. 근데 진짜 너무 아름다워. 수평선이 너무 아름다워.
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? 다시 힘을 내서?
지금 <laughs> 신성 과를 아직 확신이 없어서 마음이 너무 싱숭생숭하지만 학교에 가서 확신이 없으니 애정이 안 생기고 뭔가 임시 거처에 같은 느낌과 너무 많은 아이들이 있을 때 마음이 힘들지만 잘해봐야지.
어. 작년의 혜영이와 지금의 혜영이의 다른 점은?
솔직히 말하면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. 그냥 1년 경험이 더 있으니 1년 더 익숙한 거?
작년을 되돌아봤을 때 그때 기분이 어땠었던 것 같아? 지금 돌아보면?
그때는 그래도 너랑 막 얘기로 풀어내니까 후련했지. 후련하지만 마음이 힘들었고, 근데 지금은 뭔가 그보단 여유가 생겼지만 그 여유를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을지? 그게 중요한 것 같아.
뭐가 중요합니까?
맞아. 아,
하고 싶은 말 있어?
하고 싶은 말?
내 자신한테?
gabin이 형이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어디서 대마 냄새가,
아, 나 대박. 혹시 아, 여기서 피하는 거야?
대마 냄새 나는데?
그니까.
너무 예쁘다.
그니까. 진짜 수평선이 그냥 끝도 없이 이어지는 거야. 바나나부터 신났네.
어, 저렇게 멀리 갔어?
아, 근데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여기 너무 얕아서. 저게 애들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지 않아?
어,
진짜 얕은 것 같아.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십니까?
행복하세요.
지금은 yes.
<laughs> 내일은?
아, 내일은 또 내일의 행복을 찾아서.